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제 우라늄, 우라늄을 계속 만들고 있죠. 음, 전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번 시간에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이제 정제수는 들어가기 때문에 음, 유황 폐수를 없애야 돼요. 유황 폐수를 없애야 되고 유황 폐수를 이쪽으로 우선 빼겠습니다. 이쪽으로 빼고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일로, 일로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쪽을 좀 소모를 해보도록 하죠. 이쪽 너무 지금 복잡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유황폐수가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죠. 이게 왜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지? 아, 이쪽으로 지금 유황폐수가 가고 있죠? 어, 가고 있구나. <laughs> 그리고 유황폐수가 이쪽으로 오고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유황폐수가 이쪽으로 하나 역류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이제 야, 유황폐수잖아. 여기 지금 뭔가가 왜 그러지? 유황폐수, 유황폐수, 질산폐수가 왜 연결돼 있지? 잠깐만. <laughs> 질산폐수가 왜 연결돼 있을까 여기 지금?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문제가 없는데? 여기 연결이 왜 안 되죠? 됐다. 왜 안 되지? 뭔가 지금 여기 다 없애고 다시 다시 왜? 계속 질산폐수가 아!
여기 질산폐수 나오는구나. 에이, <laughs> 질산폐수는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전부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질산폐수 없애버리도록 하죠. 어, 여기 실수했구나. 폐수니까 물이겠죠? 이렇게 해서 질산 폐수 없애버리고 유황폐수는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이제 쪽으로 보내버리면은 되겠죠? 음, 됐고, 이제 황, 황산, 황산은 왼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빼봐. 이쪽이 아니라 액체로 해서 음, 가지고 오고, 이쪽에서 황산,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 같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황산이 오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해서 유황, 아? 유황폐수는 이쪽으로 가게 하고, 황산이 이제 오고 있죠? 음, 기차 오고 있고, 그럼 황산은 이제 이쪽에서 황산 넣어주게 되면은 황산, 황산, 황산. 어, 얘 잠깐만, 얘는 황산이 아닌데 그러면은 스트라타이트, 스트라타이트 넣어주시고, 여기는 루바이트는 질산인데? <laughs> 질산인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럼 질산은 따로 또 가지고 와야 되는데, 왔죠? 오, 왔어요. 황산 왔고, 질산은 어쩔 수가 없네요. 필살기. 질산 폐수가 부족하니? 질산 안 부족하잖아. 어, 여기죠? 여기 밑에 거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만약에 가운데다가 뭔가 또 해야 되는 일이 생기면은 음, 또 바꾸면 되니까 우선 이렇게 해서 루바이트 뱉고 기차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됐죠? 와우! 루바이트 들어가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됐고, 그럼 이제 이것까지만 하면은 끝입니다. 결정기 놓아주시고, 이거 놓아주시고, 이거 놓아주, 이거 두 개. 먼저 하나씩만 놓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놓아주는데 이거는 이걸로 놓아주면은 이걸로 놓아주시면은 되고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수정 결정체 하나 둘 셋 이걸로 해서 수정 결정체가 이거니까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되고, 라스트 이거 놓아주시면은 됩니다. 됐죠? 들어가고 나오고 됐습니다. 이제 이게 쭉 와주시면은 아 이거 안된다. 어 이거 안된다. 여기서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와주시면은 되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쭉 들어가게 되잖아요. 여기서 우선은 아 실수다. 어쩔 수 없죠. 이게 들어가 주시면은 되고, 그 다음에 점프해서 다음 또 해야 되는 거 여기다 또 해야 되는 거 놓아주시면은 되겠죠. 황산도 굳이 이렇게 가져올 필요 없었는데 <laughs> 황산도 옆으로 해가지고 그냥 쭉 가지고 왔으면은 될 텐데요. 음, 어쨌든 이 정도만 하더라도 문제 없고, 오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우라늄이 세 개씩 일 점 오 초당 세 개씩 나오면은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나오더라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 상태에서 놓고 입력 우선순위를 좌측으로 놓고 우라늄 됐습니다. 우라늄 됐고, 우라늄을 이제 가지고 와야 되겠죠. 우라늄을 여기서 가지고 오고, 입력순위 왼쪽부터 넣게 해주면은 되고요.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우라늄을 이쪽에도 있잖아요. 하나, 이, 아마 이십 케이, 삼십 케이 정도 쌓여 있을 겁니다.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지고 오면 돼요. 자, 이거 끝! 끝났고요. 우라늄. 그렇죠? 여기서 이제 우라늄. 어, 이거 되는데? 이 초에서는 왜 안 됐지? 음, 되는데? 우라늄 몇 K 있죠? 이십이 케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또 가시면은 되고요. 우라늄 더 가요. 쭉 가서 여기서, 잠깐만, 복잡한데 뭐 상관없어요. 어떻게 해서든 연결만 하면은 됩니다. 가서 들어가게 되면은 슝 가게 되죠. 자, 우라늄 오는지 옵니다. 이쪽 먼저 넣어야 돼. 이쪽 먼저. 이쪽 먼저 빨리 소비를 하고, 이쪽은 우선 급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또 위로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서 위에서 이제 우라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라늄 여기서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우라늄 작업을 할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계속 쭉 나가면서 원자력 발전소를 이제 발전해 나갈 거기 때문에 우선은 괜찮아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기차 시스템 하나 더 이렇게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우선은 많은 거 필요 없어요. 이거 전자회로, 철톱니, 콘크리트 벽돌, 강철판 이거 한 열 개 정도만 있으면은 열 개도 필요 없어요. 한 다섯 개? 초반에는 우선 다섯 개 정도만 있으면은 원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만들어 놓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거를 가지고 나오고 나오고 온 다음에 이거를 변환 작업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변환 작업을 해야 돼요. 우선 뭐가 됐든 간에 우선은 이삼오랑 이삼팔이 있어야 되고, 어 제가 할 때는 없었는데 많아졌어요. 정말 이상한 것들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연료도 보니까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원래 우라늄 이삼오 하나랑 우라늄 이삼팔 열아홉 개 들어가서 연료 전지가 열 개 나와요. 그래서 이제 팔 기가 줄이고 옆에 거 보면은 이삼팔이 들어가요. 이삼오. 원래 중요한 건 이삼오였는데 여기는 이삼팔이랑 이삼구 플루토늄이 들어가서 열 개가 나와요. 근데 연료량이 사십 기가줄이에요. 엄청나죠? 이게 팔 기가줄인데 이게 사십 기가줄이에요. 그러니까 이삼팔이랄지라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삼팔도. 그러면은 이삼오로 플루토늄 이삼구를 만들겠죠. 이거는 십이 기가줄이고 이거는 육십 기가줄인데 토륨을 지금 구하기가 힘드니까 어리 귀찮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삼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시면은 우라늄 이삼오랑 이삼팔을 넣어서 이삼구가 나와요. 즉 우라늄 두 개 들어가서 이삼오 두 개 들어가서 플루토늄 하나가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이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방법으로 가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어쨌든 간에 초반에는 우라늄 광석을 이렇게 하고 제가 볼 때는 저게 훨씬 지금 좋은 방법 같아요.
여기다가 큰 상자 하나 똥 놓아주시고, 놓아주시면 이쪽으로 이제 싹 들어가게 되겠죠. 나가고 나가고 음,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됐죠? 왕왕왕왕왕 왕왕왕왕왕. 여기다가도 이제 효율성 모듈 넣어주시면 참 좋은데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게 우선 이삼오가 많아져야 돼요. 그래야 뭔가 이제 자유, 이게 막 뻥튀기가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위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위로. 오, 위로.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제, 어, 놓고, 놓고 여기다가 이삼팔, 이삼팔, 여기다가 이삼오 이렇게 하면 되고, 우선은 많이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아니, 아니 여러분 이거, 이거 아유 더 만들어 올게요. 여기다가 하나 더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만들어 온 김에 하나 더 만들고 만들고 그 다음에 안, 바깥쪽으로 해서 변환, 이 변환 작업, 이게 우라늄 이삼팔을 넣어서 이삼오를 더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걸 해야만 이것도 더 많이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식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이 방식대로 합니다. 이거 하고 이렇게 놓고 옆에다가 하나 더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빠른 거, 그 다음에 긴팔 놓아주시면은 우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놓아주시고 놓아주시면은 되죠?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쪽으로 사십 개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사십 개가 들어가면은 사십 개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도 생산성 모드를 하면 딱 좋은데 진짜.
그러면은 더 나오고 더 나오고 정말 좋은데 모드를 한번 해볼까 진짜? 오래 가더라도 로켓 쏘는 건 간단하거든요. 근데 모드를 하면은 더 재밌어지거든요. <laughs> 이게 효율이 정말 좋아져요. 장난 아니게 좋아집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우라늄 이것도 금방 씁니다. 네, 어쨌든 여기서 사십 개 되면 사십 개 들어가고 그럼 이쪽으로 다시 사십 개가 나옵니다. 다시 들어가겠죠? 이게 무한 반복이 돼요. 계속 무한 반복이 되다 보면은 이쪽 안에 이제 사십 몇 개가 또 쌓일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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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삼오가 쌓이게 되면은 그때 또 옆에다가 하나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럼 또 여기서 같이 반복을 또 무한으로 같이 해줘요. 같이 같이 해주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하나 하나라는 거. 음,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기다려야 돼요. 이거 이상 뭐 저희가 뭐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우선은. 그래서 지금 전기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될 때 이거를 진행을 해놓으면 나오죠? 금방 나옵니다. 나오고 두 개 되고 이제 이거는 이렇게 놓아두시면 되고, 저기 이미 사십 개가 있긴 한데 저거 금방 소모돼요. 정말 빠르게 소모가 되고 잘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우선 좀 모아놓도록 할게요. 우라늄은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지금 왼쪽 걸 먼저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거, 그쵸? 벌써 십사 케이죠? 이 벨트 안에 있는 속도가 있긴 하지만 이거 소모를 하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제련소도 만들 수가 있게 됐지 않을까? 제련소. 제련소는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끝이지 않나? 이게 지금 저희 다 하지 않았나? 침출조. 제련소 이제 가능하죠? 어, 제련소 만들 수 있죠? 철근 콘크리트도 있고 다 있고 하니까 제련소까지 한번 이번 시간에 해보도록 하죠. 제련소 만들어 와야 돼요. 음, 만들어 오면은 이제 최종 테크 트리 텅스텐까지 완료가 되고 좀 더 많은 재료들이 나오게 됩니다. 볼까요? 예전 거기는 계속 해왔고, 이거 보시면은 제련소가 사 점 오 개죠. 사 점 오 개. 사 점 오 개. 그러면은 제가 만들어 와야 되는 숫자가 하나당 여섯, 네 개씩 만들어 온다 치고 사륙에 이십사, 스물네 개 만들어 오면 되겠죠. 침출조, 아, 제련소를 가지고 이제 네 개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만드시면 되고, 이렇게 하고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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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연결 안 돼. 아, 놓아주시면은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는 됐죠? 이걸 이제 동그라미. 야, 아, 광석 분류기계가 포가 필요하죠. 포. 포를 놓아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되죠? 땅땅 놓아주시면은 나이스. 와우. 여기도 이제 포, 포, 아, 포 더 가져와야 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도 전부 다 톡 끊어. 끊어버리고 여기 전부 다 잘라버리고 다 지나가. 지나가고 슈슈슈슝 슈슈슈슝 컨트롤 C 컨트롤 V 놓고 여기 놓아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어요. 연결 연결. <laughs> 제련소가 커가지고 연결해 주시면 되고, 음, 여기도 이제 스티라타이트, 저 스티라타이트, 관모늄, 이건 연결하도 상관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어제 뭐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뭐 재료 같은 게 특별히 들어가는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연결하셔도 됩니다. 음. 여기는 크로티늄, 그다음 여기는 루바이트. 특별히 뭐 들어가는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이게 아니라 스티라타이트, 관모늄, 하시면은 더 많은 거 이제 텅스텐 나오죠. 그리고 철광석, 구리광석, 알루미늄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코발트도 나오죠. 코발트는 원래 나왔나? 코발트는 원래 나왔죠. <laughs> 여기도 이걸로 여기까지밖에 안 되죠. 음, 더 만들어야 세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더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자, 보시는 바대로 이제 여덟 개 벌써 벌써 여덟 개가 나왔기 때문에 사십 개 들어가면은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잘 되고 있죠? 쭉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 내려가 보시면은 이렇게 마지막 제련소까지 해가지고 끝마무리를 지은 겁니다. 음, 제련소. 이 하나는 놔두셔야 돼요. 이러한 시스템은 하나 정도는 이렇게 뚝 두셔야 잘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음, 잘 되고 있죠? 잘 되고 있고, 잘 나가고 있고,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음, 여기는 이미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쌓여 있는 거고, 여기처럼 바로바로 나갈 거고요. 여기 보시면 텅스텐까지 완료가 됐죠? 우라늄 칠 점 칠 계속 소모가 되고 있고요. 나오는 양이 이제 많아지죠? 철 쌓입니다. 이거 지금 쌓인다고 보시면 돼요. 철이 그만큼 이제 많이 나온다라는 거고, 이제 구리도 지금 계속 이쪽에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구리도 이제 더 놔줘야 되겠다. 음, 더 놔줘야 되겠죠? 미네랄이 계속 쌓이고 있기 때문에 쌓이고 있는 미네랄을 어느 정도 소모를 해줘야 돼요. 보세요. 수정 슬러리까지 쌓였다는 것은 이제 엄청나게 많이 쌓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쌓이면 안 돼요. 이쪽 두 개 연결 탕탕 해주시면은 오케이. 이제 구리도 더 쌓이고 납도 더 가고, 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쪽 이거 이제 이게 그 일 단계밖에 안 돼요. 이게 지금 이 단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다시 다 지워서 끝까지 내려가면서 최종 테크 트리까지. 아마 지금 보시면은 철 보시면은 철이 지금 이제 고급 철재련이 삼 단계가 끝이에요. 음, 삼 단계. 이게 최종 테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있죠? Steel, iron, iron, 끝입니다. 끝. 코발트, 철, 니켈 이런 철주개들을 이용해가지고 삼백육십이 나와요. 정말 많이 나오고 이제 철을 한번 쭉 해가지고 강철, 철, 구리 이런 것들 최종 테크 트리 쭉쭉쭉쭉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